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clears throat> 그 영상 보시면서 좀 댓글 좀 남겨주세요. 구독자까지는 안 바라니까. 자, 지난 영상에서 정말 제가 좀 짜증 냈던 건 좀 죄송한데, 아, 솔직히 그럴만 했어요. 이게 더럽게 안 나와가지고 정말 제가 머리, 화가 머리끝까지 치솟아가지고 그냥 이, 그, 이걸 그냥 끊어버리, 더 이상 진행을 하지 말까 했는데, 그렇게 되면 또 주객이 전도돼 버리니까, 에이구, 엔드 막대 만들려고 했었던 거였죠. 이걸 만들려면은 플럭스 수정이 필요한데 액체 운송기가 필요해요. 이 녀석 양동이랑 유리랑 머신 프레임이랑 redstone 코일이랑 인바 톱니바퀴인데, 인바는 예전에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지 않았던가 싶었는데 없는 것 같죠? 그러면은 니켈과 철을 가지고, 잠깐만, 오늘 지금 집에 누가 온 것 같은데 잠시만요. 네, 지금 잠깐 왔습니다. 자, 일단 계속 할게요. 합금 제련기에다가 니켈 한 여덟 개만 넣고, 어? 이렇게 네 개만 넣어도 되긴 하겠는데, 인바, 그 다음에 인바 톱니바퀴 집어넣고, 유리, 그리고 주석 톱니바퀴랑, 주석이 왜 제 눈에 주석이 안 보이지? 아, 왜 주석이 안 보이지? 아, 여기 있구나. 그냥 유리, 그 유리가 필요한데 모래 좀 구워라. 이거 빼고 파란스에서 얘 좀 구워. 유리, 유리랑 철개 해가지고 머신 프레임 만든 다음에 양옆에 유리 넣고 위에 양동이, 그 다음에 아래쪽에 redstone 수신 코일, 그리고 어차피 이 영상이 꽤나 한참 후에 올라가겠지만 그래도 미리, 미, 미리가 아니라 좀 뒷북 치듯이 얘기하게 될 것 같은데, 사람들이 마인크래프트만 열심히 올리는데, 아 잠시만, 이거, 이것만 하면 안 되겠다. 어, 융해. 융해 도가니도 필요해. 사람들이 마인크래프트만 올리지 말고 딴 것도 올리라 해가지고 내가 기꺼이 시간 써가지고 딴 것도 올려줬구만. 그러니까 이젠 또 왜 마인크래프트 말고 딴 걸 올리냐면서 마인크래프트를 올리라 이러고, 나더러 어쩌라는 건지 참. 나의 몸뚱이는 하나인데 딴 것도 올리라고 하는 사람은 어디 가고, 이젠 또 뭐 왜 마인크래프트 말고 딴 거 올리냐면서 화를 내고. 아휴 진짜. 이래서 난감하네. 그래서 인바가 더 필요하다. 알로이 됐다. Netherrack, 아니 nether 벽돌. 자, 평생 쓸 것 같지 않았던 Resonant 업그레이드 키트를 일단 다 쏟아부읍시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빠져나가는 걸 이쪽으로 해놓고 들어오는 걸 이쪽으로 해놓은 다음에 여기다가 redstone을, 어, 뭐 redstone 이렇게 없어. 음, 이러면 안 되는데, redstone이? Redstone 씨앗 하나만 만들어가지고 만들고 있으라고 해야겠다. 일 tier다. 원래 일 tier 아닌데 제가 일 tier로 낮춰놓은 거예요. 오해하지 마시길. 씨앗이 아마 여기 있을 거예요. 없네. 아, 그때 쓰고 남은 씨앗들 다 어디다 놨냐? 나 분명히 그걸 남겨놨을 텐데. 아, 이것도 어떻게 다 옮기지? 저거 옮기는 게 걱정이에요. 저 어떻게 옮기지?
저기 있는 것도 하나 가져옵시다. 더 빨리 자라라. 지금 어차피 지금 괭이를 제가 가지고 있어가지고 얘 괭이 작동 안 해요. 음, 누가 또 구독을 눌러주셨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겁나 안 자라네. 일단 네 알아서 하고 있어봐. 제가 알아서 농사를 지을 거예요. 저 친구가. 그동안 redstone을 녹여가지고 이 안에 넣은 다음에 이거 네 개만 있으면 돼요. 많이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흑요석을 두 개, 아니 네 개 정도 갈아야 돼. 분쇄기. 어? 그렇게 많이 안 갈아도 되는데? 어, 그 다음에 다시 엔더. 엔드 막대. 안에 블레이즈 가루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야 되니까 플럭스 수정 네 개. 어, 끝났다. Redstone 안 해도 되겠다. 자, 엔드. 라벤더 사격. 아, 엔드돌이 여섯 개구나. 자, 악마의 눈물 어디냐. 야, 이거, 이걸 또 내가 어디다가 넣어놨냐. 여기 있군요. 다행히 금방 찾았습니다. 얘는 얼마나 번졌냐? 아, 얘를 열어놨어야 되는데. 아, 이런 데 심으면은 안 자라잖아.
얘 하나는 들어갈 공간이 있어야 될 텐데. 하, 아니면은 저거를 나무 있다. 상자가 네 개 필요해요. 양쪽 끝에다 둔 다음에 슥 긁어가지고 베이직 만들어가지고 얘 쳐낸 다음에 여기다 달아. 그 다음에 이 출력 설정을 이쪽으로 빼. 여기는 비활성 없음으로 설정하고, 그럼 이제 이렇게 잘 빠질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나무는 여기다 넣어 놓읍시다. 그리고 이 크리스탈은 여기다 넣자. 자, 그 다음에 남은 거는 이제 obsidian이랑 <clears throat> 이거 아홉 개 맞나? 열 개인가 아홉 개인가? 아, 열 개로 기억해요. 빡. 오, 와이번 코어 나쁘지는 않은데 내가 원하는 녀석은 아니었어. 제가 원하는 건 당연히 그거겠죠? 아, 여기가 뚫리면 안 돼. 렉 걸려. 어우, 렉. 오, 딱 맞아. 그 다음에 하나, 아니, 얘를 설치하는 게 아닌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클릭이 안 된다는 것은 얘가 지금 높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부수고 부수고 해가지고 한 칸 더 내려. 우클릭 됐어 이제. 자, 엔더월드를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누가 그 스톤블럭 투에서 엔더월드를 이런 식으로 가라라고 얘기하시던데, 스톤블럭 투는 따로 이미 엔더월드가 있는데 굳이 뭐하러 그렇게 갑니까? 자석 가지고 표창 가지고 곡괭이 들고, 그 다음에 가기 전에 가방이나 하나, 하나 만듭시다. 백. 드디어 이제 이걸 만들 거예요. 네더에 매일 필요하던 이놈. 자, 일단 Raw Carbonite Dust를 만듭시다. Manyullyn이랑 필요해요. Manyullyn은 지난번에 제가 만들어 놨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디다 뒀을까? 내가 Manyullyn. 응? Manyullyn 나 그때 만들었었는데? 일단 얘 챙기고 얘도 챙기고 어쩔 수 없다. 어, 여기 이렇게 많으면서 이걸 왜 안 하고 있었대? 아, Manyullyn 이 안에 들어있지? 어, 카본 끝났다. 카본의 시대가 끝났다. Manyullyn 한 블럭 있네. 어, 잠시만. 얘 말고 여기다 넣지 말고 여기다 넣어라. 헷갈리니까. 잠시만, 지금 내가 타이머를 아, 하고 있구나. 아, 깜짝 놀랐네. 영상 길이 또 무턱대고 거-, 거대해지면은 나중에 또 업로드할 때 너무 오래 걸려요. 그런 불상사는 더 이상 겪고 싶지 않아요. 일단 Manyullyn 빼. 그 다음에 여덟 개, 여덟 개. 아, Manyullyn 뽑는 동안 나머지 재료부터 알아봅시다. 뭐야 이건? Ludicrite. 이건 어디서 얻는 아이템이야? 뭐야 얘는 어디서 구해? 아씨, Extra Reactor? 어, 영상 끝났다. 일단 영상 여기서 끝낼게요.